안녕하세요. 지스쿨 하진홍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여러분, 제가 100마일이라는 충분히 아마추어 분들이 도달할 수 있는 100마일이라는 스피드로 250m 이상을 칠 수 있는 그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요. 여러분들께서 요 느낌만 아시면 내가 갖고 있는 최소한의 스윙 스피드로 최대한의 거리를 내실 수 있는 방법이죠. 제가 이제 제 콘텐츠에서 여러 차례 언급은 했지만, 제가 100마일로 250m 칠 수 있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기 때문에 정타율은 좋아요. 근데 정타율은 좋지만 제가 가장 핵심으로 하는 건 일단은 거리가 안 나가시고 클럽 스피드가 한 90마일 초중반 되시는 분들, 그래서 한 220, 한 230 이상 절대 안 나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약간의 리스크는 있을 수 있어요. 공이 왼쪽 오른쪽 갈 수는 있지만 일단은 거리를 내려면 이 동작을 충분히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요. 자, 우리가 아이언 칠 때는 백스윙을 들었으면 내가 체중을 좀 왼쪽으로 어느 정도 이동해 주면서 머리는 뒤에 있지만요, 약간 서서 확실히 눌러지는 느낌이 나셔야 되잖아요. 그래야 내가 아이언 임팩트를 좀 찍어치게 되고 예각으로 클럽이 들어가면서 임팩트가 되는데, 이 드라이버는 저는 오히려 내가 최소한의 스피드로 250m 이상을 치려고 하냐면 철저하게 오른발에 체중을 두시고 임팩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백스윙을 드시고 하체가 전환을 합니다. 근데 왼쪽으로 전환을 하는데 이 전환될 때 내 느낌이 전환되면서 오른발에 체중이 실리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런 느낌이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오른발바닥에 체중이 실려 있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이 점이죠. 공보다 한 15cm 뒤를 항상 이 지점을 내가 치고 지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결국 답은 뭔가요, 여러분? 어택 앵글이죠. 클럽이 들어가는 각도가 최하점이 공보다 15cm, 10cm 뒤가 가장 낮은 지점에서 내가 옆으로 접근해서 공을 쳐줘야 최소한의 클럽 스피드로 최대한의 힘을 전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체중 이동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 부분이에요. 잘 보세요. 백스윙 들었으면 다운스윙 내려가야죠. 그럼 클럽이 보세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최저점인 거예요. 여기서 채가 땅을 스치듯 들어가서 옆을 쳐줘야 정확한 힘을 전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4분의 3 정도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체중을 왼쪽 보낸다기보다 오히려 오른쪽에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놓고 오른발에 디디고 뒤에서 치고 올라간다는 느낌을 가보는 거예요. 그럼 지금 보세요. 지금 82마일에 지금도 207m가 나갔는데, 자, 어택 앵글 보세요. 5.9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로우 포인트 최하점은 16cm before, 그러니까 공보다 16cm 뒤가 최하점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요 느낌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스윙 스피드를 100마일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지금 100마일이 안 나왔네요. 97마일로 쳤어요. 그래서 제가 어택 앵글을 5.1도로 유지하고 low point 14.14cm before. 자, 거리 보세요. 251m. 아마추어분도 100마일로 아무리 때려도 230m 이상 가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딱 어택 앵글 하나만 만들어 줬는데도 90마일 후반으로 251m가 나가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클럽 스피드 110마일, 120마일 올릴 수 있으세요? 안 되시잖아요. 그건 쉽지 않잖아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110마일 이상 휘두르신 분들은 이렇게 굳이 뒤에서 힘들게 들어 올려 치실 필요 없죠. 근데 100마일이 안 나오는 우리 아마추어 분들 같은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90마일 후반의 스피드로도 250m를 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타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정타 같은 경우는 내가 뒤에서 치게 되면은 attack angle low point를 10cm 정도 돼서 밑에서 치고 올라가듯이 하다 보면은 정타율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볼 스피드가 빨라져요. 여러분 탁구 생각해요. 탁구에서 상대편 매트를 넘길 때 우리가 드라이브를 강하게 쫙 걸면 상대방 네트에 떨어지고 공이 속도가 천천히 가나요? 빨리 가나요? 엄청 빨리 상대방 네트로 넘어가겠죠? 똑같은 원리인 거예요. 내가 위에서 로우 포인트를 잘 못 만들고 드라이버를 갖다가 찍어치게 되면은 탁구로 치면은 스핀을 매기는 거죠. 근데 우리는 파워 드라이브를 매기는 느낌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상대방 네트에 떨어졌을 때 공이 되게 빠르게 탕 맞고 튕겨나가듯이. 요 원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드라이버만큼은. 제가 또 야구 비유를 좋아하죠. 야구에 타자 홈런을 쳐요. 그러면 타자들이 이렇게 힘을 실을 수 있나요?
뒤에 받쳐놓고 여기서 여기서 빵 쳐야 홈런을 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느낌인 거예요. 여기 받쳐놓고 쳐야 되는 거예요. 체중 이동의 느낌이 아니고 오른다리에서 힘을 받쳐놓고 뒤에서 뒤에서 휘둘러 버려야 내가 힘 전달이 크게 되시는 거예요. 90마일 중반, 초반 정도의 클럽 스피드로도 충분히 250 가까이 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효과적인 연습인 거죠. 물론 내가 너무 뒤에 두고 치면은 번쩍 들려서 공이 왼쪽으로 훅이 날 수도 있고, 혹은 얼리 익스텐션 들려서 오른쪽으로 푸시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걸 생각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내가 한 방 거리를 내고 싶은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겠다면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신다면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거리가 정말 많이 나갈 거예요. 똑같은 힘으로 치셨는데도 불구하고요. 핵심적인 거는 일단 티를 좀 높이 두시는 게 좋아요. 백스윙 드시고 왼쪽 체중 이동보다는, 자 보세요. 오른발에 힘을 딱 실어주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왜 오른발에 실었다고 하지만 왼쪽은 열리잖아요. 그럼 이것도 체중 이동 맞죠? 그러니까 이런 기분이 아니고 오른발로 강하게 찍어 놓고 여기서 쳐야 돼요. 여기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있어야 저점을 뒤에서 맞게 되고 내가 클럽을 풀어버려가지고 힘 전달이 되게 되고 어택 앵글이 만들어지고 탄도가 나오고 백스핀이 적어지면서 직진성이 좋아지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거리 한번 늘려보세요. 20m, 30m 훨씬 멀리 나갈 거예요. 가운데 맞기만 하면요. 제 경험으로는 어택 앵글을 높게 만드는 것보다 좋은 비거리 내는 방법은 없어요. 로리 맥길로이 120마일로 휘두르는데 한 6도, 7도 나와요. 그런 식으로 들어쳐버려요. 그러니까 프로도 그걸 다 알고 일부러 들어쳐버린단 말이에요. 왜? 그래야 더 효과적으로 멀리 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택 앵글 뒤에 잡아놓고 치는 이 느낌을 일단 연습을 해보세요. 드라이버 샷만. 그래서 어택 앵글 최대한 만들면 아주 엄청난 비거리 증대를 이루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더 밸런스를 맞춰 나가겠죠. 너무 뒤에 두고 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우리가 밸런스를 맞추면서 일단은 공이 좀 난사나더라도 뒤에 놓고 들어 올려버리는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하진홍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